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이 절에서 육 절입니다.
그래서 일의 첫날 새벽 해가 막 돋을 때에 무덤으로 갔다. 그들은 누가 우리를 위하여 그 돌을 무덤 어귀에서 굴려내 주겠는가 하고 서로 말하였다. 그런데 눈을 들어서 보니 그 돌덩이는 이미 굴러져 있었다. 그 돌은 엄청나게 컸다. 그 여자들은 무덤 안으로 들어가서 웬 젊은 남자가 흰옷을 입고 오른쪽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몹시 놀랐다. 그가 여자들에게 말하였다. 놀라지 마시오. 그대들은 십자가에 못 박이신 나사렛 사람 예수를 찾고 있지만 그는 살아나셨소. 그는 여기에 계시지 않소. 보시오, 그를 안장했던 곳이요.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어, 부활절 맞아서 특별히 우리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예배로 드렸어요. 조금 뭐 불편하신 점도 있으셨을 테지만 그래도 한, 어, 우리 모든 식구들이 같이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는 예배를 드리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같이, 어, 예배를, 어, 드렸습니다. 어, 아이들에게도 좀 특별한 경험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고요. 또 특별히 우리, 어, 우리 엄마 아빠가 찬양대에서 찬양하네 이걸 보면서 예, <laughs> 즐거워했을 아이들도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내려주시는 기쁨과 평화가 여러분에게 가득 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특별히 마가복음, 어, 기사를 통해서 부활의 의미를 잠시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은 십육 장까지 있습니다. 오늘 함께 성경 봉독 시간에 이 절서부터 육 절까지 같이 보셨는데요. 어, 사실 마가복음 십육 장 제일 마지막 절은 이십 절이에요. 근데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큰 한 단락으로서 마가복음은 마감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맨 아래에 주에 나와 있습니다. 주석에 팔 절 이하에 있는 주석에 보게 되면 오래되고 권위 있는 상당한 사본들은 마가복음이 십육 장 팔 절에서 끝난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많은 학자들은 구 절서부터 이십 절까지의 긴 끝맺음이라는 이제 특별한 용어를 붙이는데요. 그 긴 끝맺음은 후대에 첨가된 것으로 그렇게 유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뭐 들어올 수도 있고 나갈 수도 있죠. 예, 그럴 수 있는데 팔 절에서 끝나느냐 이십 절에서 끝나느냐에 따라서 마가복음 뒷부분에 대한 이해가 전혀 다르게 다가오게 됩니다. 우리는 팔 절에서 끝나는 것이 마지막이다라고 보는 가운데 오늘의 마가복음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이야기의 내용은 오늘 아까 김수현 목사님께서 아이들에게 잘 설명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모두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세 여인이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는데 무덤이 비어 있었고 무덤 안에는 한 청년이 있었다라는 이야기죠. 그 청년이 이야기를 합니다. 놀라지 마시오. 나사렛 예수는 살아나셨소. 여기 계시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그 이야기를 전하시오. 즉 살아나셨다라는 이야기. 그리고 한 가지를 더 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당부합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갈릴리로 가실 터이니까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나라는 이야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팔 절에서 끝난다. 마가가 팔 절에서 처음에 끝, 끝, 끝을 맺었다라고 하면 팔 절은 어떻게 끝나냐면 세 명의 여성이 몹시 떨면서 무덤에서 나와서 도망친 이야기로 끝납니다. 무서워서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이야기로 끝나요. 끝. The end. 진짜 그걸로 끝났다라는 거예요. 마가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끝을 맺었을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까? 예. 무덤이 비어 있고, 예, 빈 무덤이 어떤지 궁금하시면 로비에 있다 나가셔서 보시면 됩니다. 무덤이 비어 있고 한 청년이 이야기해 줬어요. 그리고 갈릴리로 가면 만날 거란 이야기까지 들었습니다. 예, 예수님은 부활하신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세 여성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벌벌 떨면서 넋을 잃고 무덤에서 뛰쳐나갔다라고 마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야말로 도망쳤습니다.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전하지 못했어요. 팔 절이 마가복음의 마지막이라고 한다면 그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었던 세 여인들마저도, 제자들은 이미 도망갔잖아요. 솔직히 모른 척하고 부인하고 도망갔잖아요. 그런데 십자가 밑에 있으면서 끝까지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그 제자들마저, 여성 제자들마저도 어떻다라는 거예요? 혼비백산해서 도망치고 아무 말도 못했다라는 것이 마가의 결론인 것입니다.
마가 공동체는 로마 제국의 핍박하에 놓여있는 공동체였습니다. 마가복음은 대략 주후 칠십 년경에 쓰여졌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사십 년 뒤에 아마도 이방 지역에 있는 어느 공동체 가운데에서 그 공동체를 위해서 마가가 써, 썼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어, 추측을 합니다. 그런데 마가가 도대체 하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이길래 도망친 제자들, 어느 신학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실패한 제자들의 이야기로 끝맺었을까요? 마가 공동체 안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국의 피, 핍박과 여러 어려움 속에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얼마나 있었을까요? 우리는 물론 카타콤베라든가 여러 순교자들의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여러분, 이곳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이천 년 전 마가 공동체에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 핍박 가운데에서 끝끝내 나의 신앙을 죽음으로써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쉽지 않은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힘겨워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도망쳤어요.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서 마가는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만 그렇지 않아. 예수님의 제자들도, 아니 예수님의 십자가의 제일 마지막까지 남아있었던 여성들도 처음에는 혼비백산해서 도망쳤어. 그 이야기를 분명하게 전하고 있는 겁니다. 제자들도 우리와 다르지 않았어. 아니, 바꿔서 이야기한다면 우리도, 우리의 지금 못난 모습도, 우리의 이 부족한 모습도 저 유명자한, 저 대단한 순교자들, 저 제자들과 다르지 않아. 그런데 그들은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사십 년이 지난 뒤에 쓰여졌다고 그랬잖아요. 그 사십 년의 세월 동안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여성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사람들은 다 들어서 알고 있을 것 아닙니까? 저렇게 실패했었던 제자들이, 저렇게 낭망했었던 제자들이, 저렇게 도망갔던 제자들이 어떻게 도대체 순교자의 반열에까지 이를 수 있었느냐라는 것이 마가의 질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십자가 사건을 제대로 봐야 합니다. 어느 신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 사건은 신이 되려는 인간, 높이 올라가려는 인간이 인간이 되신 신, 아래로 내려오신 신을 죽인 사건이다.
신처럼 높아지려는 욕망에 불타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제국 지도자들은 끔찍한 살해를 저질렀습니다. 네, 나사렛 사람 예수를 죽였죠. 하지만 그만 죽였습니까? 아니요. 수태 많은 사람을 죽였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사람이 핍박을 당했습니다. 고난을 당했습니다. 상처를 입었고 죽음보다도 더 못한 처지, 사는 게 사는 게 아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끔찍한 처지 가운데에서 그들은 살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들의 희망은 하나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 힘으로 안 되니 하늘 군대가 내려와서 이 어쩔 수 없는 현실을 뒤바꿔 주길 원했죠. 그런데 소문을 들어보자 하니 나사렛에서 온 예수라고 하는 이가 그럼직해 보이는 겁니다. 아, 저희라면 그럴 수 있겠어. 그에게 모든 희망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뜻처럼 그가 움직여주지 않는 거예요. 잡혀가더니 십자가형을 당하고 죽고 끝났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도망가고 사람들이 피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 아닙니까? 예수의 입장에서 본다면 그는 완전히 버려졌습니다. 십자가로 가는 길 가운데에서도 십자가 위에서도 모두로부터 완전히 버려졌습니다. 그는 죽었고 끝났습니다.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린 거예요. 사람들의 희망도 끝났고요. 사람들의 삶에 대한 열망도 끝났고요. 예수도 끝났습니다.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리고 모든 것이 다 어둠으로 뒤덮여버린 그때 끝나지 않은 것이 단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성육신하여 내려오기까지, 인간의 몸을 입어서 내려와서까지 인간을 사랑하셨던 그 주님의 마음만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모든 어둠 가운데에서 그 빛 하나만 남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이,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나사렛 사람 예수를 살렸습니다. 나사렛 사람 예수를 살렸다라는 것은 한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났다라는 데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둠이 끝났다라는 겁니다. 희망을 품을 수 있게 됐다라는 뜻입니다. 부활, 다시 살아나다라는 단어, 희랍어로 에게이로입니다. 에게이로는 일어나다, 일으켜 세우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육 절에 살아나셨다라고 번역된 단어가 바로 이 에게이로입니다. 부활의 의미로 신약 성경에서 수차례 쓰이고 있는 단어예요.
다시 살아났다가 아닙니다. 생명이 다시 생명을 되찾았다가 아니에요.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부활의 근본적인 의미는 일어났다라는 데 있습니다. 죽음으로, 어두움으로, 시절의 고통 가운데에서 쓰러졌던 사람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마가는 복음서를 걸쳐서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눈을 떠야 된다라는 거예요. 장님을 띄우고 제자들에게 꾸짖을 때도 왜 알아보지 못하느냐라는 이야기를 해요. 왜 알아채지 못하느냐. 마가가 십육 장 팔 절을 이렇게 끝맺으면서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 우리도 모두 제자들처럼 실패한 점이 있지. 하지만 그 실패했던 제자들이 다시 일어난 것을 우리는 알아봐야 돼. 그것은 무엇을 알아보는 것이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알아보는 거예요. 그냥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품으셨고 어떤 일을 일으키셨는지를 알아차려야 한다고, 이것 좀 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하시는 말씀은 아주 분명합니다. 여러분, 이제 살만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이제 숨 쉴 수 있게 되지 않았습니까? 로마 제국의 압박 하에서 힘겨워하면서 야, 숨이 붙어 있다고 사는 거냐, 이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지라고 얘기했던 사람들에게 이제 하늘의 숨을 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진짜 새로운 생명 안으로 들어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은 어떻습니까? 모두 우리를 향해서 한 자리로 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자기 말대로 안 살면 늙어서 고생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 가지 방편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우리가 자녀들에게 또 학생들에게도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얘기하는 길은 늘 한 가지 길입니다. 이렇게 살아야 성공할 수 있어. 이렇게 살아야 잘 살 수 있어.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야. 근데 그렇게 살면 어떻게 됩니까? 모두 다 그렇게 사니까 그 좁은 길에서 피 터지게 경쟁하면서 자기 스스로를 착취하고 옴싹달싹 못하면서 노예처럼 지내는 것 아닙니까?
부활은 그것을 깨겠다는 하나님의 시도입니다. 아니야. 그런 방식 말고, 세상이 말하는 방식 말고, 로마가 치리하는 방식 말고 다른 삶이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세상에 만연한 죽음의 세력 앞에 하나님께서 사형 선고를 내리신 거예요. 우리를 뒤덮고 있는 욕망 앞에 하나님께서 사형 선고를 내리신 겁니다. 우리를 억압하는 최종의 악으로부터 탈출시킬 수 있는 새로운 출애굽기를 하나님께서 쓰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사건은 아, 인생이란 살다가 결국 죽고 끝나는 허무한 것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아니, 그 죽음 넘어가 있어 라고, 새로운 생명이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인 겁니다. 나의 최종적인 미래, 나의 미래의 마지막이 죽음으로 소멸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 강력하게 외치시는 주님의 외침입니다. 그 너머에 다른 생명이 있음을, 그 너머에 하늘의 빛이 있음을 외치시는 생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을 믿는 사람은 부활 가운데에서 내 미래의 끝이 죽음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하며 나의 미래를, 나의 내일을 새로운 그림 속에 그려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때 부활을 믿을 때에 우리는 진정 소망이라는 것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부활은 사변적으로 증명할 문제가 아닙니다. 부활은 우리의 머릿속에서 논증할 이야기가 아닙니다. 부활은 우리가 삶으로 살아내야 할 주제입니다. 내 삶의 끝이 죽음이 아니라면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라고 질문하시는 주님 앞에 답변할 거리를 찾아가는 시도인 것입니다. 분명히 다시 한번 정의하겠습니다. 부활은 이천 년 전 일어난 하나의 사건에 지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부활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길입니다. 삶의 방식입니다. 부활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오늘의 압박 가운데에서 자유할 수 있는 것이고, 부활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내일에 대한 분명한 희망 속에서 새로운 그림을 그려볼 수 있는 것이고, 부활의 삶을 사는 사람은 그 시간 속에서 나를 향해 집중되어 있던 것을 조금 자유롭게 풀어내어서 내 곁에 있는 사람과 손을 잡을 수 있는 사람으로 변모하는 것입니다.
부활은 삶입니다. 솔직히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살펴주시기를 바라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좀 특별히 특별히 좀 더 사랑해 주시고 관심 기울여 주시고 보살펴 주시기를 바라지 않습니까? 저 하늘 높이 계셔서 무슨 개념과 이상으로만 계시는 그 하나님 말고요. 오늘 내 삶을 살뜰히 살피시는 하나님을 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부활은 저 하늘 높이에 있는 것으로 치부해버리고 내 삶을 살뜰히 살피시는 하나님과 연결시키지 않는 것입니까? 우리는 개념과 이상으로 존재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 삶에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원하고 있는 것처럼 부활하신 주님이 내 삶에 일하시기를, 내 삶에 동행하시기를 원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직접 우리 삶에 찾아오셔서 말을 걸어주시고 우리 삶의 구석구석을 살뜰히 살펴주시는 부활하신 주님. 나의 영혼뿐만 아니라 내 기분도 좀 살펴주시고 내 아픈 몸도 살펴주시고 나의 과거의 상처도 살펴주시고 내가 꿈꾸고 있는 미래에 대해서도 살펴주시는 주님, 부활하신 주님. 부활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길이라는 말은 바로 이런 관계가 회복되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곁을 떠나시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우리를 버리신 적이 없으십니다. 예수에게 성육신에서 내려오실 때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내려오신 것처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좀 더 더 가까이 계시고자, 좀 더 더 친밀한 관계를 맺고자 하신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은 주님과 우리의 관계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부활의 경험은 관념적이거나 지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내 손에 손가락을 넣어보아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제자들이 비로소 믿게 되었을 때는 주님의 냄새를 맡고 주님을 눈으로 보고 주님과 촉각으로 마주했을 때였습니다. 우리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일상의 삶 속에서 우리는 늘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겨우내 메말라 보였던 나뭇가지를 뚫고 나온 새순을 보면서 우리는 찬탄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부활입니다.
늦은 밤 산책하다가 불어온 봄바람 앞에서 우리는 야, 상쾌하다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부활입니다. 봄비를 맞고 풀이 우거져 있는 곳에서 그 흙냄새를 맡으면서 어, 이제 진짜 겨울 다가고 봄이 왔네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부활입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우리의 오감으로 체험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부활입니다. 동료가 나에게 따뜻하게 건넨 한마디, 무심히 건넨 젤리 하나, 이런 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부활의 생명입니다. 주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를 만나고 계시고, 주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를 부활의 생명의 터전 위에 세우고 계십니다. 오늘 부활절 예배 가운데에서 성찬식을 베풀었습니다. 이 밀병과 이 포도주에서 우리가 함께한 찬양 속에서 또 세례 받으시고 입교한 분들을 축복하는 마음으로 부른 그 노래 속에서 부활은 다가오고 우리 곁에 있습니다. 우리가 부활을 나의 마음 속에, 나의 삶 속에 받아들였다면, 생생하게 보아내고 생생하게 알아차렸다면 우리는 부활의 삶 또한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구촌 안에는 인류를 죽음으로 내모는 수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전쟁과 테러, 욕망으로 빚어진 사회 경제적인 불의, 그 모든 죽음의 세력에 우리는 거부할 수 있습니다. 대안의 삶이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이 기쁜 소식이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하기를 원합니다. 아, 이제 좀 숨 좀 쉴 수 있을 것 같아. 세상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거 너무너무 많았는데, 아, 부활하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니, 아, 이제 좀, 이제 좀 숨 돌릴 수 있겠어 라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부활하신 주님의 능으로 이 땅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함께 거듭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를 억누르고 있었던 수많은 짐들이 있습니다. 옴짝달싹 못하게 갇혀 있으면서도 어쩔 수 없잖아, 뭐 별 수 있어, 이렇게 사는 게 맞아, 남들도 그렇잖아 라고 이야기하며 한숨을 내쉬며 살았습니다. 주님, 오늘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 다시 만납니다. 그렇게 살지 않아도 다른 방법의 삶이 있음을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모두가 다른 길로 가고 있을 때에 주님, 저희들은 주님의 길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그 길 가운데 서로 십자가가 있고 그 길 가운데 서로 힘든 시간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내려주신 은혜에 의지하여서 발걸음 옮기고자 합니다. 주님, 부활의 기쁨이 가득한 이 아침에 그 기쁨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